자, 멸치의 홈트 두 번째 날 벤치딥스. 오늘 벤치딥스는 17개씩 3세트. 맞나? 아, 17개 아니지? 20, 잠깐만요. 까먹었어. 29개. 제 컴퓨터에 써놨거든요. 29개씩 3세트. 찍히고 있나? 아, 찍히고 있네. 워밍업으로 11개, 17개 하고 그 다음 29개 할 거예요. 11개. 오케이, 11개. 후. 근데 이 의자에다가 하는 게 조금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? 이게 돌아가는 건데 또 이게 뭔가 딱딱하게 고정되는 게 아니라서 하다가 언젠가 한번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네. 집에 또 이것저것 들이면 지저분해지니까 일단 있는 걸로 최대한 하는 건데, 원래 이거 찍기 전에는 침대에서 했거든요. 침대에 이렇게 뒤에 잡고 했는데 그것도 침대가 좀 푹신푹신하니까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근데 집에 마땅히 이렇게 이 정도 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건데 하다 부서지면 뭐 그때 사죠 뭐. 17개 워밍업. 아, 오케이, 17개.
제가 이거 개수를 정해놓고 하는 게 그 유튜브 메루치 양식장이라고 있어요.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. 제 걸 보고 계시다면 그 메루치 양식장 아실 거예요. 그 마른 사람들 좀 살찌우는 법이랑 운동법 알려주는 유튜브인데, 그분이 제공해준 엑셀 파일이 있어요. 이 초보 멸치들의 이게 운동 루틴을 이렇게 엑셀 파일로 다운받아가지고 오늘 몇 개 했는지 이렇게 기록하면서 하면 자동으로 이제 다음날 몇 개씩 해야 될지가 이렇게 세팅이 되거든요. 그 엑셀 계산이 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지금 프로그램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, 개수를. 거기에 제 기록들을 토대로 계속 갱신이 되니까 몇 개 해야 되는지 그걸로 하는 거예요. 혹시 저랑 이 난이도가 비슷하신 분들은 이거 저랑 같이 뭔가 같이 멸치를 탈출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. 그리고 제가 자세 같은 거는 저는 모르니까 혹시 그런 게 궁금하시면 다른 분들 유튜브를 보시면. 이게 왜 안 울리나 했더니 안 눌렀구나. 아무튼 1분 쉬었다 생각하고 스물 몇 개라 했지? 29개 맞나? 갈게요. 29개 3세트. 29개 눌러.
29개. 이 운동 관련 유튜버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보는 채널은 몇 개 있어요. 제가 도움받는 채널들. 리쌤, GPT, 그리고 운지기님, 너무 많은데? 피지컬 갤러리, 그리고 메루치 양식장, 그리고 한 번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아무튼 자세 같은 거는 이제 그런 분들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그냥 하는 거예요. 29개 2세트. 4, 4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8, 9, 20, 4, 4, 7, 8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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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아이, 이제 방바닥이 좀 시원하네. 대리석이라 그런가? 아이, 좋다. 아이, 먼지가 많아. 또 제가 하다가 제 걸 보고 저거 자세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저도 정확한 자세로 하는 게 아닌 걸 알기 때문에. 마지막 세트. 29개. 가자! 2, 4, 4, 7, 8, 9, 10, 11, 12, 3, 4, 7, 8, 9, 2, 3, 4, 5, 9, 아, 아, 씨. 아, 다 못 채웠어. 아, 27개 했나? 아무튼 오늘의 벤치딥스 여기까지. 안녕히 계세요. 후.